누구한테 배웠냐 도대체?
형한테.
나한테? 자취방정식 두 개라고? X축이 있고 Y축이 있을 때 지금 그래프 형태는 이렇게 되는 대칭함수잖아, 그치? 맞아요? 오케이? 근데 여기에 y는 2x 플러스 k래. 그럼 k 값에 따라서 k가 0이면 원점을 지날 수도 있고 k 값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그랬을 때 두 만나는 교점을 여기다 갖다 놓으면 또 원점 지난다고 생각하겠지 또? 선생님 왜 꼭 원점을 지나요? 아, 원점이 아니라 x좌표하고 욕하지 마! 안 풀린다고 욕하고 있어, 씨. Y는 2x 플러스 k가 있을 때 요 점을 A, 요 점을 B라고 잡는 거야, 그치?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점 좌표부터 하는 거야. 얘는 알파, 콜마 2 알파 플러스 k, 얘가 더 편하겠지, 그치? 베타, 콤마 2 베타 플러스 k 이렇게 잡아도 돼? 혹은 이렇게 잡아도 돼. 알파 콤마 알파분의 1.
1.
왜? 이게 유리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베타 콤마 베타분의 1이라고 해줘도 되는 거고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얘하고 얘의 중점 M이라고 하는 x, y라는 점의 좌표를 구하고 싶은 거야. 이해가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는 우선 알파하고 베타 더하면 얼마 돼? 2로 나눴던 이게 얼마가 돼야 돼? X. X좌표와 X좌표 더해서 2로 나누면 그게 중점이잖아, 그치? 이거고 2분의 2알파 더하기 2알파 더하기 K 더하기 2베타 더하기 K는 얼마?
Y.
Y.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몇 X? 2X. 그럼 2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K는 2y니까 얘는 이렇게 없애도 되지, 이렇게? 맞아요?
네.
오케이?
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어떤 거냐면 x하고 y에 대한 관계식을 얻고 싶은 거야, 그치? 근데 누가 필요 없어? 누가?
K.
K가 필요 없어. 그럼 우선은 x분의 1하고 2x 플러스 k 갖다 넣읍시다, 우선. 괜찮아요? 그럼 양변에 곱하면 2x의 제곱 더하기 kx 마이너스 1은 0. 얘의 두 근이 알파고 베타 맞아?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k.
마이너스 2분의 K.
알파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된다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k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오케이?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2분의 k니까 마이너스 2분의 k는 2x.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x. 얘도 여기다 집어넣으면 2분의 k는 y, k는 2y. 맞아요? 그럼 이 마이너스 4x와 2y가 어떻다? 같다라고 놓는 게 바로 우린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그러니까 매개 변수라는 걸 없애주는 형태가 된다는 얘기야, 얘들아. 그러니까 우선은 이거 이 문제에서 사실 중요한 건 뭐였냐면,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것보다 이걸 얘기할게. 2x 플러스 k하고 얘가 만난다? 연립했어. 양변 x 곱하면 2x의 제곱 플러스 kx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2차 방정식이 생겼지, 그치? 얘의 뭐다? 두 근이 알파, 베타다. 이게 더 중요해, 사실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두 근의 합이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k. 두 근의 곱이 2분의 마이너스 1이다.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야, 설명이는. 자취의 방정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해가요?
네.
오케이?
네.